저는 지금 에베레스트 해발 팔천팔백오십 미터 등정에 도전 중인 캠핑의 신 장마철입니다. 보시다시피 안녕하지 못한 상황.
이런 험난한 곳에 오려고 하다니 우린 미친 거야? 미친 거 맞지?
미친 거 맞아요, 형님.
정상을 코앞에 두고 베이스 캠프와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네파티비 시청자 여러분, 아, 너무 추워요. 추워.
에이,
너무 배고파요.
아이씨, 아, 이런 상황에서 신발끈도 풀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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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아, 에이씨, 에이, 다, 다. 오, 석양이 있었어. 오, 오, 우와, 날라. 음. 네파티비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저는 도저히 추워서 계속, 계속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 어, 떼벌을 부탁한다! 화이팅!
아, 마철이 형 어디 있는 거야? 아까부터 계속 신발끈 풀리고 이거 캠핑의 신도 아니야. 무슨 캠핑의 신은 개뿔. <laughs> 나 진짜. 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마철이 형 지금 저기서 자고 있어 지금.
죽은 거 아니에요?
죽긴 왜 죽어 실내 스키장에서. 아, 나 진짜. 아, 형 이런 데서 자고 있으면 어떡해. 아, 진짜.
형님, 그 죽기 전에 이거 다 반납하시래요. 막 붙들고 있는데요.
야, 안 일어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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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형님, 반납하시래요.
야, 그래서 일어나거냐. 형 반납하라. 야, 이거. 아유, 아이 뭐야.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이고, 그렇게 거기서 누워있으니까 춥지. 아, 이럴 때 불 같은 거 쬐야 되는데. 스토브, 스토브, 스토브 안 가져왔어요? 스토브?
스토브? 스토브 아니에요? 스토브!
스토브다! 이게 왜 여기 있냐?
스토브!
야, 야.
살 수 있어요. 형님.
아, 형, 근데 이거 너무 지금 막 얼어있고 막 이게 어떻게 돼? 이거 안 돼. 실내 스키 찍지 마. 여기 영하야, 영하.
갑니다.
예.
준비다.
오! 대박! 누가 역시 네파야! 역시 네파! 오, 이거 얼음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오, 역시 네파. 안녕하세요, 네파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혹한기 대비 조난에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네파의 볼칸 트윈 스토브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직결식 가스버너로 높은 화력을 자랑하고요, 바람막이가 포함되어 있어 이 바람막이는 조리 시에 숟가락 받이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국물받이 부분도 곡선으로 처리되어 청소가 용이합니다. 보관 또한 접어서 보관할 수가 있어서 정말 유용하다는 점. 외관은 가방 형태로 손잡이가 있어 휴대가 아주 용이해요. 네파 볼칸 트윈 스토브, 바로 겨울철 캠핑의 필수품이라 할 수 있죠.
이게 과학이야, 과학. 이게 과학이 아니고서 뭐야, 이게.
아니, 디자인도 아주 깔끔하고 휴대도 아주 간편하더라고요.
야, 이제 창민이가 말 많이 하네. <laughs>
아, 형, 형. 근데 캠핑의 신이 신발끈이 이렇게 풀리고 이게 뭐야. 어.
시계 뭐야?
아, 진짜. 드디어 발견했군. 네파의 아이스 블링크 투! 자, 이 신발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슈즈의 바깥쪽에 달린 다이얼을 돌려 끈을 조이는 보아 시스템을 적용한 스페셜한 슈즈라고 말할 수가 있죠. 특히 겨울철 야외 활동 시 손이 꽁꽁꽁 얼었어도 don't worry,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주기만 하면 단번에 오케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가볍게 돌려주기만 하면 풀린 끈 고쳐 묶느라 뒤처질 걱정도 없지롱. 그것뿐만이 아니야. 최고의 접지력을 자랑하는 outsole을 사용하여 얼음이나 미끄러운 바닥면에서 안전한 그립감을 제공. 절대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한마디로 빙판길에 강한 네파 아이스 블링크 투. 마지막으로 네파의 엑스벤트 방수 소재가 적용. 외부로부터 수분을 차단하고 내부의 땀이나 수증기를 빠르게 배출, 쾌적하고도 안락한 착용감을 제공한다고요. 바로 겨울철 야외 활동의 종결 슈즈라고 할 수 있어. 오, 이게, 이게, 이게 보아 시스템, 보아 시스템. 이거 없는 캠핑의 신은 캠핑의 신이 아닙니다. 형이 돈 받고 하는 게 뭐야, 오늘. 오늘은 내가 캠핑의 신을 하겠습니다. 한이, 한이, 유일한이가 하는 걸로. 그래서 엔딩도, 엔딩도 저희 감독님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어, 내가 할게.
어, 그래 그래 좋은데.
어.
아, 구경 좀 더 할게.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래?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씨 봐봐.
이거 잘, 잘 잡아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와, 와, 아이스브레이크 진짜 좋다. 자, 올 겨울 유난히 춥다고 합니다. 올 겨울은요, 이 네파의 볼칸 트윈 스토브와 함께, 그리고 아이스블링크 투와 함께 따뜻하고 행복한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야, 이씨.